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탄핵 127만 못살겠다 아우성인데 집권당은 저질 싸움판이다. 기가 막힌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국회 국민동의 청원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127만 명, 네, 127만 명이 동의를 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것을 뭐 간첩 소행이다, 뭐 중국인 소행이다, 뭐 이렇게 떠드는 자들이 있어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못 살겠다 아우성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집권당은 저질 싸움판만 벌이고 있는 거죠. 지금 국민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지금 매경 이코노미 보면은 이러다 좀비 기업 천국된다. 네, 완전히 우리나라 기업들이 돈 벌어서 이자도 못 낸다. 기업 파산이 급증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네, 빚 못 갚는 소상공인이 급증하고 있고 폐업 부실화 속도가 강화되고 있는 정황이고, 빚더미 안 준 소상공인들은 폐업하고 퇴직금을 깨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훈 사퇴 요구에 대한 기자회견 취소, 집권당의 모습이에요. 원희룡은 연판장 사태 주동자들이 연판장 프레임 내로남불이다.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이 신분 계급을 통해서 과거의 양반, 주민, 그리고 상민, 천민 만들어 놓고 천민들한테는 양반을 아주 고귀한 존재인 것처럼 가스라이팅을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이 원희룡이라든지 지금 정치하는 자들이 보면은 대부분이 엘리트 출신들이에요. 이들의 행태를 보세요. 이 행태를. 수준이 완전히 저급한 수준이 아니냐. 이 권력 다툼만 하고 있는 것이지 국민의 아픔에 눈물을 흘리는 자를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한동훈 후보 사퇴 요구 연판장. 후보 사퇴를 왜 하냐라는 거예요. 그냥 자기들끼리 정책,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서민경제 붕괴, 자살률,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런 정책 경쟁을 해야 되는데 계속 저질스러운 싸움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처럼 그냥 돌려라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김건희 문자 익집, 네, 한동훈 사퇴 연판장 그냥 하라. 아니, 이 김건희 씨는 그냥 자연인입니다. 언제 이 영부인이 이렇게 정치 논란의 중심에 선 적이 있었습니까? 이거 자체가 지금 정치인들의 수준을 보여주는 거예요, 수준을. 그래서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가 필요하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권력만 잡으면 국민 안 보이죠. 그냥 하늘처럼 떠받들어주고 막 황제 황후처럼 떠받들어주니까 국민 안 보이는 겁니다. 그 자기 멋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 대통령도 국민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다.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가 있다. 국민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인다. 이런 국민주권 정책이 있으면 정치꾼들이 정말 이런 저열한 그런 쌈박질하지 않을 거다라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국힘 전대 김건희 개입의 막장 드라마다. 당장 특검 수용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당연한 얘기죠. 저는 뭐 이 나경원, 원희룡, 뭐 이 윤상현, 한동훈 이 사람들 이 권력 투쟁하는 거 보면은 구역질이 납니다. 구역질이나. 진짜 TV 나오면은 막 TV를 부숴버리고 싶은 막 충동이 나올 때가 있어요. 국민들이 얼마나 고통 속에 놓여 있는데 이들은 특권이란 특권을 다 누리고 한국의 특권 계급층이 돼가지고 과거에 조선 망할 때 그 양반층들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나라가 망해가도 자기들 이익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네, 김건희 한동훈 사과 문자 논란, 원희룡 공개하고 끝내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참 이 문제, 이 사과 논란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어떻게 하면 나라 경제, 무너져가는 서민 경제를 살릴까, 이런 거를 정책 경쟁을 하고 논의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야당은 김건희 문자 정치는 국정농단이다. 꼭두각시 당대표를 간택하려 한다. 이런 얘기 들을만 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지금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127만이 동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과거 청와대 국민청원 같은 경우는 이 경로 저경로 해가지고 뭐 네이버로 인증을 한다, 뭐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한다 해가지고 한 사람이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국회 국민동의청원은 그렇지가 않아요. 한 사람이 철저하게 개인 인증을 받아갖고 하나를 하는데 127만이 지금 동의했다? 이거 무서운 민심인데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 국민들이 이쯤 되면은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입법제를 강하게 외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